우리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전체 숲을 한번 어, 우리가 어, 보면요. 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됐는가? 네. 요한이 제가 어, 요한복음 할 때나 요한서신 할 때 한 번 더 언급을 했는데, 네. 이 각기 다른 세 장르의 책, 요한복음, 요한서신, 예, 예, 복음서고 서신서고요. 요한계시록 이렇게 세 개의 장르의 책을 쓰게 된다. 그 이유는 뭐냐? 예. 사도 요한이 지금 어, 에베소 교회를 비롯한 소아시아 일곱 교회의 어, 이 목회자인데요. 예, 그래서 이거를 소위 요한 공동체라고 하는데 교회 공동체 여기에 대적들이 지금 출현해갖고 그의 교회 공동체를 파괴하려고 한다. 그래서 삼 대 대적이 있었기 때문에 세 개의 장르를 쓰게 된다. 그래서 요한복음 같은 경우는 어떤 대적이냐? 이제 종합 정리를 한번 하면요. 외, 어, 외부의 적이다. 외부의 적이 외부에 있는데요. 외부의 적 첫 번째로 어, 우리가 살펴봤듯이 유대였다. 유대. 어, 혹은 유대교, 혹은 유대인들이었는데 이들은 기독교와 유대교의 교리적인 차이 혹은 이 사회 경제적인 차이들 때문에 특히 신론의 문제가 있어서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했기 때문에, 하나님 되심을 부인했기 때문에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쓴다. 그런 얘기 말씀드렸고요. 지난번에 배웠던 서신서는 어, 외부의 적이 아니라 내부의 적이다.
그래서 여기는 어, 누구냐? 여기가 유대인이라고 하면 여기는 헬라인이다. 헬라다. 특히 헬라의 그 영육 이원론 사상 혹은 가현설 이런 것을 통해서 여기는 어, 그 신성을 부인했다면 여기는 신성을 너무 강조한다. 그래서 인성을 무시하고 성육신 같은 거를 부인하고, 왜냐? 어, 헬라 이원론 사상은 육체를 부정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성육신, 육체의 부활 이런 것들을 어, 도외시하는 그런 이단인데요. 어, 그래서 그들이 교인들의 일부를 미혹시켜서 데리고 나갔다. 그런 문제를 다뤘다. 아, 그러면 요한계시록은 뭐냐? 이걸 마지막 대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외부의 적 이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그래서 여기는 뭐냐? 어, 로마다, 로마. 특히 로마의 황제 숭배, 요 사상. 그래서 황제를 신격화시킨다. 마치 우리 그가 아, 이 예전에 아, 일제치하에서 일본의 그 이, 이, 이 신사참배 같은 그런 어, 현상이 지금 초대교회에 벌어지고 있다. 그래서 어, 진실된 신자는 어, 이렇게 황제신, 인간인데 신이라고 하니까 여기에 절하거나 경배를 드리지 못함으로 인해서 박해를 당하고 심지어는 죽음까지, 순교까지 이르게 되는 그런 좀 험악한 상황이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요한계시록이 기록이 되겠다. 그러면 언제 기록이 되었느냐? 기록 연대는 초기설이 있고요. 후기설이 있습니다. 다수는 후기설을 주장하고요. 소수는 초기설을 주장합니다.
예. 성경 연구가 민주주의 방식으로 어, 소수는 어, 소수보다 다수의 손을 들어주는 건 꼭 아닙니다. 예. 그것은 보다 더 이 증거가 많은 예, 그런 것을 통해서 이렇게 어, 자기의 어떤 지지하는 그런 이론들을 더 탄탄하게 하고 있는데, 예, 초기설을 주장하는 사람은 로마 황제, 예, 신격화시키는 로마 황제를 네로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예, 네로 치하에 그러면 언제 정도가 되겠느냐? 에이디 한 육십 년대 초중반 정도가 로마 그 요한계시록을 쓴 시기다. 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장을 누가 하느냐? 이것도 알 필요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사람이 듀란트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아주 요한계시록의 예, 대가예요. 예, 우리한테는 잘 안 알려졌을 수도 있겠지만 특히 남아공에서 남아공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어, 요한계시록의 이, 어, 권위자인데요. 그리고 이 사람의 제자, 한국 사람인데요. 고신대학교에 지금 어, 교수로 있는 송영묵 교수가 있습니다. 책을 굉장히 많이 쓰고요. 요한계시록에 관한 한 주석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어떤 그 영남권에서는 가장 top class인 학자고요. 아주 엘리트 학자입니다. 제가 남아공에서 같이 공부할 때 저희 학교는 아니지만 그 당시에 이 summa cum laude라고 하는 최우수 논문을 받았던 아주 천재급의 논문을 썼던 아, 이 요한계시록을 썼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십삼 장에 나와 있는 것을 부분적 확언으로 요한계시록을 해석을 하는데요. 예. 하여튼 어, 되게 잘 쓴 논문으로 책으로도 요한계시록 몇 권, 몇 권 써냈습니다. 그래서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 친구는 초기설로 봅니다. 예. 이 친구라고 하면 안 되겠군요. 제 뭐 이제 교수님이신데 그리고 후학들도 많은데 이분은 그렇게 이제 보시고요. 자, 후기설은 저도 이제 후기설을 좀 따라가는데요.
다수니까 웬만한 사람들은 다 그렇게 봐요. 한국에선 요한계시록에 굵직한 책을 쓴 사람의 뭐 요한계시록의 뭐 대표 주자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필찬 교수가 있는데요. 네. 이필찬 교수 말고도 하여튼 많은 사람들이 읽어보면 다 후기설로 그때의 로마 황제는 누구냐? 도미티안이다. 예. 구십 년대 초중반으로 보죠. 네. 네. 저는 일단은 어, 후기설로 예, 도미티안 쪽으로 무게중심을 가지고 요한계시록이 어, 쓰여졌다. 도미티안이 누구냐 그러면 도미티아누스라고도 하는데요. 예. 베스파시안이라고 하는 이 장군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이 이제 장군이었다가 황제가 됩니다. 그리고 그의 후계자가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한 디도, 티투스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한테는 아주 원수 같은 존재지만 로마인들은 굉장히 영웅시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 베스파시안과 디도는 굉장히 그 뭐랄까 이 백성들에게 신망을 많이 받았던 그런 황제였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디도가 일찍 죽습니다. 근데 그의 동생이 하나 있었어요. 걔가 누구냐? 도미티안입니다. 도미티안은 아버지와 형의 명성에 많이 가려서 열등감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컴플렉스가 많았어요. 그런 사람이 황제가 되면은 열등감을 좀 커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오바를 한다. 그래갖고 자기가 사람인데 나는 황제다. 너희들하고 다르다. 그래서 황제 숭배를 이제 강요하고요. 아, 그래서 숭배하지 않으면은 자기의 친인척, 뭐, 이런 딸, 막, 가족까지도 죽여버리는. 그러니 뭐 기독교인들은 얼마나 가차 없이 되겠습니까? 그런 상황이다. 그런 상황에서 요한계시록을 쓰고 있다. 그렇게 대충 이렇게 제가 큰 틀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제를 한번 살펴보자. 지금까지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요. 로드맵은 첫 장에 있다. 그런 얘기를 오늘까지도 합니다. 그래서 올드 스쿨이 있어요. 옛날, 옛날 목사님들 혹은 옛날 아, 학자들, 이런 사람들, 여기 이제 목사님이자 또 학자인 우리 신성종 이 목사님, 옛날에 충현교회 담임 목사도 했던 분이고 충신대 신대원의 교수도 했던 사람이에요. 지금도 살아계신데요. 요번에 요한계시록 책을 보면요, 올드 스쿨 얘기를 해요. 이동원 목사도 아마 올드 스쿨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이분도 주장은 뭐냐면 일 장에 로드맵이 있다는 얘기를 해요. 일 장 십구 절에 특히. 그래서 여기 보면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이런 얘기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즘 젊은이들은 잘 몰라도 옛날에는 주로 이렇게 많이 풀었어요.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한 것을 요한계시록이다. 이렇게. 그래서 내가 본 것은 뭐냐? 일 장에 예, 과거에 내가 본 과거 계시를 말한다고 해요. 과거 사건을. 그러니까 일, 아, 그 다음에 지금 있는 일은 뭐냐? 이, 삼 장에 나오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돌아가는 지금 현 상황을 얘기한다. 현재 계시라고 하고요. 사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미래의 일을 계시 준다. 그래서 장차 될 일이다. 이런 식으로 요한계시록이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그럴듯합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잘 읽어보면 이렇게 되지가 않아요. 이렇게 딱딱딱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된 것이 아니라요. 여기에도 보면은 섞여 있어요. 과거 계시도 있고 현재 계시도 있는 것 같고, 특히 여기, 여기 미래 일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 일도 얘기하고요. 또 미래 일도 얘기하고, 그런 복합적인, 아까 제가 얘기한 어? 이 요한계시록을 초기설로 본다라고 하는 대표적인 주자가 송영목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친구의 어, 이 교수의 그 지론은 뭐냐? 요한계시록의 십이, 십일 장인가 십이, 십삼 장인가 거기를 보면 거기를 부분적 과거로 과거에 이미 성취된 사건으로 봐요. 미래가 아니라.
어, 그렇게 많이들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맞는다. 말은 그럴듯하게 딱딱딱 맞는 것 같지만 올드 스쿨을 이제는 많이 주장하는 게 이제 거의 없다. 그러면 이제 New School, 어, 예, 신학자들 혹은 신세대 목회자들 대표적인 사람 뭐 여러 사람이 많은데요. 하도 많은데 그냥 딱 떠오르는 아, 사람 하나, 아, 이렇게 백금산 목사라고 예수가족교회라고요. 합동 측의 목사인데요. 예, 만화 요한계시록이라고 두 권의 책을 썼어요. 그래가지고 글도 잘 쓰고 설교도 잘하고 굉장히 좀 박식합니다. 예, 예. 그분이 어, 대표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책 두 권짜리 되는데 한번 뭐 자녀들한테 한번 어, 사서 읽혀줘도 괜찮은 책인데요. 나온 지는 조금 됐는데 하여튼 아, 거기에 보면 일 장 십 절을 로드맵으로 잡고 있어요. 어쨌거나 일 장입니다. 이것도. 일 장의 주제를 제시한다. 그래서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특히 성령에 감동되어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요거를 헬라어로 어, ἐν πνεύματι라고. 그러니까 엔은 in이고요. πνεύματι는 πνεῦμα라는 말에 이게 어, 여격 어미가 붙은 건. 그러니까 요거는 성령, 홀리 스피릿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성령 안에서인데요. 문맥에 따라서 이렇게 성령에 감동하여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좀 이제 해석을 해요. 그래서 요 말이 일 장 여기서부터 해갖고 총 요한계시록에 네 번이 쓰인다. ἐν πνεύματι라고 하는 이런 문구가. 그래서 요거를 통해서 요한계시록이 어떤 책인가를 이제 간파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풀어나갑니다. 자, 그러면 ἐν πνεύματι라고 하는 말이 이렇게 일 장 십 절 지금 금방 봤고요. 두 번째는 어디 쓰였냐? 사 장 이 절에 또 나왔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이것도 이제 원문으로 보면 ἐν πνεύματι라고 해요. 그리고 십칠 장 삼 절에 또 우리말로는 문맥에 따라 성령으로 이렇게 해석을 했지만 여기서도 ἐν πνεύματι예요. 그리고 이십일 장 십 절에도 마지막으로 성령으로 ἐν πνεύματι 이런 말이 쓰인다. 그러니까 이 성령으로 혹은 성령, 이거 성령 안에서라고 그랬는데요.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요한이 본, 조금 더 의역하면 성령 충만해서 요한이 본 네 개의 환상이 뭐냐? 그게 바로 요한계시록의 내용이다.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장에서 성령에 감동되어 한번 나왔죠. 여기에 우리가 이제 앞에서 봤기 때문에 넘어갔는데요. ἐν πνεύματι가 어, 한번 쓰이면서 일 장에서 두 번째 ἐν πνεύματι가 나오기 전까지, 예, 여기, 아, 그러니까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보면요. 일 장에서 삼 장까지 여기가 첫 번째 환상이라는 거예요. 제일 환상. 이 환상은 어떤 내용이냐? 네. 여기 중간에 소아시아 일곱 교회로 되는, 아, 보내는 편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환상은 교회에 대한 환상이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성령에 감동되어 ἐν πνεύματι. 이때도 이제 성령 충만하여서 두 번째 환상을 보는데 어디까지? 세 번째 요게 나오기 전까지 십육 장까지. 그러니까 사 장에서 십육 장까지. 여기가 본론 부분인데요. 여기는 어떤 환상이냐? 아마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이 환상. 여기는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으로 대변되는 재앙 혹은 심판에 대한 환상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일 환상이 서론, 이 환상이 본론. 결론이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ἐν πνεύματι가 나오는 것이 십칠 장 삼 절이니까요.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십칠 장부터 네 번째 ἐν πνεύματι가 나오기 직전까지, 이십일 장에 나오니까 이십 장까지 여기가 삼 환상이다. 그 삼 환상은 어떤 내용이냐? 제삼 환상은 여기 십칠 장부터 보면 음녀 바벨론이라고 나오는데요. 네, 음녀 바벨론 혹은 짐승 같은 거예요. 음녀 바벨론. 시간이 없어갖고 자세하게까지는 못합니다. 이게 다, 어, 짐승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뭘 말하냐? 어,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은 신약의 로마를 말합니다. 여기 짐승, 짐승 같은 로마의 황제, 여기 짐승이라는 말 나오죠?
요거는 일 세기로 따지면은 황제 숭배를 강요하는 짐승 같은 황제 도미티안을 지금 상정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미티안과 이 적그리스도 세력, 이들의 심판을, 아니, 이들이 멸망을 당합니다. 멸망. 결국. 그러니까 제삼 환상은 어떤 내용이냐? 음녀 바벨론 혹은 짐승의 멸망 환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게 결론 일이에요. 결론 이가 있는데 결론이 이중적으로 돼 있어요. 마지막 이십일 장의 성령으로 ἐν πνεύματι 나와서 이십이 장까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이 뭐냐? 이제 두 번째 결론 부분이 되겠습니다. 사환상. 사환상은 어떤 내용이냐? 음녀 바벨론이 어, 멸망을 당하면요. 반대로 여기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여기 나오는데요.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구원받는 환상입니다. 이렇게 이제 구원이 완성돼요. 그러니까 요 지금 제가 이 ἐν πνεύματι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어, 서론, 본론, 결론 이중으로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근데 요한계시록이 어려운 책인 것 같지만 또 요 구조만 보면 굉장히 심플한 책이에요. 예. 여기 보면 inclusio를 어, 이렇게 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환상이 교회에 대한 환상인데요. 요거는 사환상을 얘기하고 있어요. 요거하고 같이 inclusio를 이뤄요. 그래서 교회가 뭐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어떻게 되느냐? 구원받는다. 최종적으로 구원받고 신천신지에 들어간다. 그런 얘기가 요한계시록의 얘기고요. 그러면 교회를 핍박했던 짐승은 어떻게 되느냐?
황제 숭배를 강요하면서 크리스찬들을 다 잡아 죽이고 밖에 있던 그 이 일 세기로 따지면 도미티안 같은 세력, 지금으로 따지면 이 불신 세력, 적그리스도 세력은 어떻게 되냐? 심판받는다는 거예요. 어떤 심판을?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으로. 그 칠을 계속 강조해요. 여러분이 아마 많이, 너무나 많이 들어봤던 칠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수, 완전수. 그런 얘기는 뭐 요한계시록 할 때마다 다 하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나님을 반대하는 세력은 어마어마한 힘을 갖고 있어도 결국은 완전한 심판받는다. 칠이 하나가 아니라 칠이 세 개나 돼요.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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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받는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